손예진이 아이의 생일에 충격적인 일을 했어요. 현빈은 매우 행복하고 자랑스러웠어요. 연예인의 화려한 세계에서 일부 전통은 여전히 깊게 소중하게 여겨지며 현빈과 손예진 부부의 사랑받는 연예인 부부의 자녀인 알콩 아기의 첫 번째 생일 축하에서 이것이 아름답게 나타났어요. 십일월 이십칠일 한국에서 엄청난 문화적 의미를 가진 날에 이 부부는 자녀의 이정표를 기리는 데 전통과 현대성을 조화롭게 선보였어요. 한국의 문화적 의미, 돌잔치. 한국 문화에서 첫 번째 생일은 돌잔치로 알려져 있어요. 이것은 생존과 희망을 상징하며 고의나 명수가 높았던 시대의 이정표를 달성하는 것이 중요한 업적으로 여겨졌어요. 현빈과 손예진 같은 부모들에게 이 전통을 이어가는 것은 자녀의 건강을 존중하고 번영한 미래를 기원하는 방법입니다. 손예진의 세심한 준비. 알콩 아기의 첫 번째 생일 축하는 단순한 파티가 아니었고 아이의 여정과 부모의 기쁨을 증명하는 것이었어요. 준비 사진들은 세부 사항에 대한 주의 깊은 준비를 보여주며 이 부부가 현대적인 생활 방식에도 불구하고 이 전통적인 관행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고 있다는 것을 나타냈어요. 과거와 현재의 조화. 이 행사는 현대적인 요소와 전통적인 요소를 완벽하게 조화시켰으며 이 부부가 문화적 유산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생활 방식을 수용한다는 것을 반영했어요. 이것은 오늘날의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세계에서 문화적 관행을 유지하는 중요성을 강조했어요. 알콩 아기의 첫 번째 생일 축하는 연예계의 세계에서 문화적 전통의 중요성을 아름답게 상기시켰어요. 이것은 단지 아이의 이정표를 축하하는 것뿐만 아니라 현대 한국에서 여전히 번영하는 깊게 뿌리내린 문화적 관행을 전시한 것이었어요. 현빈과 손예진은 전통과 현대성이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멋진 예를 제시한 것이었어요. 남다른 생일, 손예진, 큰 놀람을 선사하며 현빈은 자부심 가득해요. 연인의 생일은 언제나 중요하고 기억에 남는 날입니다. 손예진과 현빈이라는 유명한 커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올해는 손예진이 자신의 사랑하는 사람에게 준비한 특별한 놀람 때문에 잊지 못할 날로 남았습니다. 이 소식은 그들의 팬들에게 놀라움과 설렘을 주었으며 현빈은 아내에 대해 매우 기쁘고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의 생일은 소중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이번 해는 손예진이 자신의 연인을 위해 특별한 소감을 준비하여 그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그의 취향에 맞는 음식을 골라 대가족을 위한 따뜻한 가족 연회를 열었습니다. 그는 각 음식을 통해 특별한 애정과 감정을 전달했습니다. 더구나 그녀는 맛있는 생일 케이크까지 직접 만들어 가의 메시지와 함께 선물했습니다. 현빈은 자신의 생일이 이렇게 기억에 남고 인상적일 줄은 상상조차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맛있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아내로부터 진심 어린 애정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빈은 아내에 대해 매우 기쁘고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녀가 나에게 멋진 생일을 만들어 주었어요. 라고 공유했습니다. 이 커플의 팬들 역시 그들의 아름다운 애정과 존경을 표현하며 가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사랑스럽고 감동적인 순간들이 이 커플의 인생에서 중요한 기념일로 남을 것임은 분명합니다. 연예계에서 주목을 받는 환경 속에서도 손예진과 현빈은 아름다운 애정과 강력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의 생일에서의 특별한 놀람은 그들을 더 달콤하게 만들어 주었으며 그들의 팬들은 앞으로도 이 커플을 계속해서 응원하고 사랑할 것입니다. 블랙핑크, 크팝 이천이십삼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일 위 개리, 로제 승리, 지수 놀라움. 한국 연예계는 아름답고 재능 있는 미녀들이 많은 땅이다. 최근 케이팝 이천이십삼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얼굴 상위 이십 위를 뽑는 여론조사가 진행됐다. 특히 블랙핑크 사이는 압도적인 일 위 자리를 차지했다. 브라질의 유명 엔터테인먼트 웹사이트 데빔는 팬들이 후보로 오른 얼굴 백 명 중 이천이십삼 년 크팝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얼굴이 누구인지 투표할 수 있는 설문조사를 조직했습니다. 이로써 블랙핑크 멤버 사 명이 모두 톱 이십에 이름을 올리게 됐다. 특히 사 위 안에는 소녀들의 실력도 뛰어나지만 멤버별 순위가 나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로제는 오십오만 칠천육백구십 표를 얻어 이천이십삼 년 케이팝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로 선정됐다. 이전 순위에서는 그룹 내 다른 자매들보다 뒤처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는 놀라운 결과이다. 하지만 블랙핑크 그룹 내에서 로제는 가창력뿐 아니라 감미로운 외모와 빛나는 미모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점은 부인할 수 없다. 작고 예쁜 얼굴, 여성스러운 미모, 잡티 하나 없이 밝고 하얀 피부를 자랑한다.
그녀는 감탄스러울 만큼 늘씬한 몸매로 등장해 늘 화제를 모은다. 블랙핑크, 블랙핑크, 리사가 최근 사십삼만 팔천육백칠십이 표를 얻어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그녀는 훌륭한 신체 비율, 매우 작은 허리, 길고 곧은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코와 큰 동그란 눈, 환한 미소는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장점이다. 리사는 여러 번 신세대 크팝의 최고 미인 중 한 명이었습니다. 전형적으로 티씨 캔들러 아시아가 선정한 아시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백 인 목록에서 그녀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블랙핑크의 차기 멤버 제니는 투표에서 이십육만 이백이십일 표를 얻어 삼 위를 차지했으며 이천십육 년 데뷔 이후 고혹적인 외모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인기를 끌었다. 통통한 볼살과 날카로운 눈매가 돋보이는 제니의 이목구비는 개성있는 스타일부터 섹시함, 귀여운 스타일까지 다양한 스타일로 쉽게 변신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지수는 맏언니이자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팬을 보유한 그룹 블랙핑크의 비주얼, 가장 아름다운 멤버 자리를 맡고 있는 멤버다. 하지만 이번 순위에서는 블랙핑크의 맏언니 지수가 이십오만 팔천이백사십팔 표를 얻어 사 위에 그쳤다. 최근 그녀는 이천이십삼 년 가장 아름다운 한국 여배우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블랙핑크에서 지수는 그룹 내에서 눈에 띄고 인상적인 얼굴을 지닌 멤버의 타이틀인 비주얼 포지션을 맡습니다. 뷰티 순위에서는 지수라는 이름이 높은 순위에 있는 것을 찾기가 어렵지 않다. 이십팔 세의 가수 그는 블랙핑크로 음악 활동을 하며 다양한 패션 스타일을 마스터하고 다양한 트렌드를 만들어왔다. 블랙핑크 소녀들의 입장 비하인드는 다음과 같다. 톱 오, 지효, 트와이스, 이십만 사천사백오십이 표. 톱 육, 아이린, 레드벨벳, 이십만 천이백오십구 표. 톱 칠, 쯔위, 쯔위, 십육만 사천구백십일 표. 톱 팔, 정연, 트와이스, 십사만 오백칠십이 표. 톱 구, 미나, 트와이스, 십이만 팔천삼백구 표. 톱 십, 사나, 트와이스, 십일만 삼천오백이십 표. 상위 십일 위, 파리타, 베비만스터, 십일만 삼천사백사십삼 표. 톱 십이, 나연, 트와이스, 십만 육천칠백오십이 표. 톱 십삼, 모모, 트와이스, 십만 육천칠백사십사 표. 톱 십사, 다현, 트와이스, 십만 천사백사 표. 톱 십오, 채영, 트와이스, 구만 구천팔십 표.
톱 십육, 슬기, 레드벨벳 팔만 구천칠백십구 표. 톱 십칠, 우기, 지아이디엘이 팔만 칠천칠백사십팔 표. 톱 십팔, 예지, 아이티제트와이 칠만 삼천삼백팔십 표. 톱 십구, 슈화, 지아이디엘이 칠만 이천오백오십팔 표. 상위 이십이, 훈잉베이히아이아이케 빌레어 칠만 구백육십이 표. 의 연예계는 아름답고 재능 있는 여성들로 가득한 곳입니다. 최근에는 이천이십삼 크팝 최고 아름다운 여자 얼굴 투표가 진행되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블랙핑크의 사 명의 멤버들이 놀라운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블랙핑크는 이천이십삼 크팝 최고 아름다운 여자 얼굴 순위에서 주요 자리를 차지하였으며 라세이커 일 위를 차지하고 지주가 놀랄만한 성과를 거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라세이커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매우 기쁘게 생각됩니다. 그녀는 열심히 노력하고 멋진 음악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와 카리스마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라세인은 더욱 빛나는 미래를 가질 것이며 그녀의 음악과 무대에서 더욱 빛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주가 놀랄만한 성과를 거두었음에 대해 놀라움과 기쁨을 느낍니다. 그녀는 블랙핑크의 리더 보컬로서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을 계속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아름다운 얼굴은 다양한 광고와 화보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지주는 예쁨과 재능을 겸비한 아티스트로서 더욱 빛날 것이며 그녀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블랙핑크의 다른 멤버들도 뛰어난 성과를 거두어 무엇보다도 그들의 단결력과 노력을 칭찬해야 합니다. 제니와 리사 역시 아름다운 얼굴과 뛰어난 댄스 실력으로 크팝 씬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들의 팬들은 항상 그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랭킹은 아름다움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 가수들의 음악적 역량과 예술적 기여도 함께 고려되어야 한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아름다운 외모는 중요하지만 음악과 예술에서의 기여 역시 중요합니다. 이러한 랭킹은 팬들에게는 기쁨을 주지만 아티스트들에게는 무거운 압박을 가할 수도 있으므로 조심스럽게 다뤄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크팝 씬은 계속해서 다양한 아티스트들을 배출하고 있으며 미래에도 뛰어난 여성 가수들이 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음악적 역량을 겸비한 아티스트들은 크팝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고 한국 연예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 것입니다.